쿠팡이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은 이번 사태에서 지금 이용자들은 즉시 요 세 가지를 하세요라고 공지해야 되는 거예요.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쿠팡 개인정보 유출 지금 상황 심각합니다. 주소, 전화번호, 최근 주문 내역까지 털렸고 공동 현관 비밀번호까지 유출됐다는 사례도 나왔습니다. 쿠팡 사용자들이 이 차 피해를 막기 위해서 즉시 어떤 행동을 해야 할까요?
때문에 결제 카드를 등록하셨다라면 전부 다 삭제하셔야 되고요. 비밀번호, 카드 비밀번호를 바꾸실 수 있으면 바꾸시는 게 좋고요. 그 다음에 로그인, 쿠팡 로그인 비밀번호도 바꾸시는 게 좋습니다.
예, 그럼 그 세 가지를 일단 해야 되는 겁니까?
네.
그러니까 카드 등록한 거 즉시 해제해라. 네. 그리고 카드 비밀번호 바꿔라. 그리고 쿠팡 로그인 비밀번호 바꿔라.
쿠팡 로그인 비밀번호도. 네.
예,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쿠팡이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은 이번 사태에서 지금 이용자들은 즉시 요 세 가지를 하세요라고 공지해야 되는 거예요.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이미 집단소송 참여자만 이십오만 명입니다. 저장하고 지금 바로 설정 확인하세요. 추가 대응법 더 알려드릴게요. 팔로우하고 꼭 챙기세요.